시작합니다. 우리 가족 유튜브. 유도분만을 하셨잖아요. 유도분만. 근데 유도분만을 몇 시에 들어가서 몇 시에 나오신 거예요?
저는 아침 8시에 입원해가지고 10시부터 촉진제 맞고 다음날 8시 반에 우리 유나가 나왔어요.
네. 네. 와, 그러면 그게 22시간을 진통하신 거잖아요. 그죠? 와, 그 힘들지 않았어요, 진짜?
저걸 질문이라고 하는지 <laughs> 모르겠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이게 진짜 어떤 느낌이었어요? 이렇게 표현을 하자면.
표현할 수 없는 고통, 처음 겪어보는 고통이었죠.
아, 그죠, 그렇죠. 아, 저도 옆에서 보는 저도 너무 진짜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보니까.
네.
옆에서 저도 같이 22시간 동안 같이 진통을 했잖아요. 근데.
무슨 <laughs> 진통을 같이 했어요?
아니, 그러니까 옆에서 같이 호흡법도 하고 했잖아요. 그죠? 근데 자연분만이 어땠어요? 근데 실제로 해보시니까.
아프죠.
아, 그 다른 말은 솔직히 없죠. 그보다 더, 아, 그게 없죠.
표현할, 뭐, 네.
그죠? 아, 그러면 중간에 그 간호사 선생님 들어오셔서 한 12시간 정도 지나서 제왕절개를 하는 게 어떻겠냐 중간에 말씀하셨잖아요. 그죠? 수술을. 아, 그때 왜 근데 안 바꾸시고 그냥 바로 자연분만을 끝까지 하신 거예요?
그쵸.
고집하신 거예요?
10시간 동안 진통한 것도 아깝고, 이제 수술하고 나면, 수술하고 나서 금식도 계속해야 되고, 움직이지도 못하고, 반나절 또 고생을 해야 된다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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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는 끝까지 자연분만을 고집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왜 처음부터 자연분만 하려고 하셨잖아요. 왜 처음부터 자연분만이라고 생각하셨어요?
그냥 출산하면 자연분만 해야지 이 생각이 제일 컸던 것 같은데 수술은 아예 그냥 생각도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아, 아, 그러셨구나. 그럼 하고 난 후에는 어땠어요? 하고 난 후에. 실제로 해보시니까 하고 난 후에는 어떻게 하셨어요?
자연분만 하고 난 뒤에는 그냥 일반인이랑 똑같았던 것 같아요.
네, 네,
아기 낳고 와서 병실 가서 이제 걸어 다니고 밥 먹고 그냥 배도 훅 꺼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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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 배가 바로 꺼지더라고요, 보니까. 출산하자마자 보니까 배가 바로 꺼지더라고요, 보니까.
네, 저도 되게 신기했어요.
아, 그게 맞죠, 그죠?
<laughs> 네.
그냥 쑥 그냥 배가 맞죠, 그죠? 사라진 것 같죠, 그죠?
네, 그냥 유나 나오자마자 바로 배가 쑥 들어가서 되게 신기했어요.
네. 그러면 자연분만 하고 계신 옆에 혹시 누구 옆에 누구 같이 들어가신 분이 있었어요?
자연분만 할 때?
네네. 그 수술실에, 유도분만실에 같이 들어가신 분이 있었어요?
처음에 남편이랑 들어갔다가 의사 선생님 들어오시면은, 아, 의사 선생님 들어왔을 때는 이제 남편 보고 나가라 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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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편분이 그럼 같이 있었잖아요. 남편분이 많이 이렇게 도움이 됐나요?
없는 것보다 낫죠, 그래도.
아, 없는 거. 그러니까 보니까 남편분이 같이 뭐 호흡도 같이 해주시고 하셨다면서요.
그쵸, 같이 호흡법 열심히 했죠.
아, 그러니까 그래도 남편분이 되게 노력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보니까 호흡법 하는데 혹시 도움이 많이 됐나요, 호흡법이?
호흡법이 제일 컸어요.
네네.
맘똑티비 보면 호흡법 잘 나와 있는데.
아, 유튜브 맘똑 TV요. 아, 맘똑 TV, 맘똑 TV, 맘똑 TV 이렇게 호흡법 잘 나와 있습니까?
맘똑티비. 네. 맘똑이요.
그냥 그거 보시면 도움이 되셨나요?
네. 네, 그게 저는 자연분만에 제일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아, 맘똑 TV에서 호흡법 검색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셨다 합니다. 남편이 옆에 있어 줬는데 그 남편이 어떻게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보니까 이제.
그냥 옆에 가만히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제가
<laughs> 말 안 시키고.
그 남편분이 손도 많이 잡아드리고 호흡도 같이 했잖아요. 도움이 많이 되진 않았나요?
그냥 다 짜증났던 것 같아요.
아, 많이 짜증나셨어요?
그냥 짜증났어.
아, 너무 힘드십니까?
힘들어서 너무 아픈데 옆에서 막 호흡하라 하고 손 잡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네. 네. 아, 손이 좀 남편분이 좀 따뜻하잖아요, 그냥.
남편 그날따라 땀이 너무 많아서 그냥
네네. 긴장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분이요.
짜증났다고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남편분이 진짜 많이 도와주려고 노력을 많이 했을 겁니다, 아마 그냥. 그죠?
그쵸. 마음은 알죠, 뭐.
아. 자, 혹시나 자연분만을 꿈꾸는 사람들에게 혹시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혹시?
호흡법 많이 연습하고 가시고 짐볼 많이 타고 가세요.
네. 아, 짐볼 많이 타면 아이가 밑으로 많이 내려오나요?
그렇다고 들어서 저도 많이 하고 갔어요.
아, 아유, 그럼 옆에 여기 우리 지금 안고 계신 분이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황유나.
아, 황유나 양. 저랑 성이 똑같네요, 그죠? 아, 자, 마지막 황유나 양에게 혹시 하고 싶은 말.
유나야 사랑해.
아, 저도 대신해서 사랑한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끝으로 황엔터 구독자 여러분께 혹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십니까? 우리 황엔터의 수장으로서, 황엔터 대표님으로서, 원래 황엔터의 이제 유튜브 구독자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우리 황엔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아, 고맙습니다. 대신해 주셨네요. 고맙습니다.